안녕하세요. 다양한 레일의 요랑입니다. 오늘 안타까운 슬픈 이야기를 제가 이제 애니메이션으로, 아니 제가 제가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그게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재밌는 이야기. 봐주세요. 어느 날 음 기관사 시험에 지하철 기관사 시험을 통과한 기관 기관사라는 젊은 청년은 기숙사에서 같이 만날 형을 만납니다. 그때 기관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저는 이번에 새로 들어온 기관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허허. 반갑네, 반갑네 친구. 난, 난 저번 시험에서 너, 난 오 년째 지하철 기관사를 운행 중이, 중이다. 바로, 바로 하모니라네 만나서 광, 광하, 광화문, 아니 서대문이라는 자네. 그, 그럼 우리 기숙사를 같이 써볼까? 네, 좋아요. 둘이 이렇게 친해지게 되, 되었습니다. 그런데 형님, 오늘은 제가 일, 일찍 퇴근해가지고 제가 먼저 가야 될 것 같아요. 야, 조심해. 철도 건널목 건널 때 특히. 아, 진짜. 형님은 제 걱정을 왜 이렇게 많이 하세요? 아니, 제가 그 철도 건널, 어, 그, 여러 번 봤는데, 아, 아, 아니.
우리 열차는 방화, 방화행 열차입니다.
그때, 그, 그때 선배가 운전하고 있,
This train is bound for 방화. Thank you.
그때 선배가 운영하던, 제가 철도 건널목은 걸, 건너던 그는 철, 선배가 운영하는 열, 열차에 치여 죽고 맙니다. 아, 아! 살려줘! 오! 오! 그, 그 사건 때문에 그의 친한 선, 기관사라, 사, 사람은 죽었습니다. 그의 나이, 나이 스물여섯 살. 그것 때, 그것 때문에, 그 추, 충격으로, 그 사건 때문에 지하철 기관사의 그 친한 선배, 서대문이란 저는 지하철 기관사에서 해고되었고 해고 후 다음날 자기 절친이 죽은 충격 때문에 그도 죽었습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요, 안타까운 이야기였습니다. 아, 참고 궁금해 하실 분들이 있는데 빠바바바바바 이번 영상에서 출연했던 제 지하철 장난감입니다. 이게 노래도 나와요. 봐봐요. 이, 이, 이면이에요. 어? 이게 노, 지금 열차 진입은 입니다. 이거 이 불빛도 나오고 그런 다음에 여기 또 눌러봐요. 그런 다음에 환생 음악도 나와요.
이번 역은 이 호선이나 경의중앙선, 수인 분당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왕십리, 성동구청역입니다.
이게 그리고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 이렇게 아, 아, 잠깐 이게 여기 문도 열려요.
This stop is 왕십리, 성동구.
이렇게 열차 오면 소리가 나오고 여기 또 환생음악. 이번엔 종로 삼가
이번 역은 일 호선이나 삼 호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종로 삼가. 탑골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승강자 사이가 아 그리고 이거 이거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광화문 세종문화회관역입니다.
아, 이거 이, 이거 이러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Gwanghwamun, Sejong Center for the Performing Arts. The doors are on your left.
이거 빠라빠라빠라 음, 음, 음. 이러다가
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열차가
손님 여러분께서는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기능들도 있고요. 바로 자, 고동입니다. 이거 경적 소리 어, 아니라고 이 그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마천, 마천역입니다.
열차의 종점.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이제 서구의 공세 한 나는 다녀서 안전하게 편하게 옷으로 서울교통공사.
오늘도 서울교통공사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이런 음악인 노래입니다.
고객의 안전을 가장 먼저 생각하며 쾌적하고 편안한 지하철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음악이랑 출발.
우리 열차는 방화, 방화행 열차입니다.
방화행 열차입니다.
This train is bound for 방화, 방화. Thank you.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 눌러주시고 댓글에도, 댓글에도 어, 다음에 어떤 이야기가 하면 좋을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